네, 안녕하세요. 빨간소녀 TV입니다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자, 빨강소년 TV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제가 파쿠르를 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저의 친구인 파랑소년이 만들어준 것입니다. 옆에 보이는 이게 뭐였지? 이 마이크는 절대 이거 볼 이거 그 뭐냐 그 블랄랄라 그게 아닙니다. 아, 역시 뒤통수. <clears throat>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이 탈출맵은 다운해주셔서 감사. 1. 치트 사용금지. 난이도는 평화로움. 2인 3인 상관없음. 단 3인까지만. 그럼 렉이 걸리나? 1단계. 날 뭘로 보고. 지금 날 뭘로 보고. 너무 쉽죠? 이런 건 나한테 아주 껌이. 저 지금 대시 안 써요. 아, 썼네. 이 대시 안 씁니다. 여기서 써야 되겠네요. 여기서 대시 안 쓰고 2단계 이것도 너무 쉽죠? 너무 쉬워. 이게 3단계는 좀 어려움. 이게 어렵다고? <clears throat> 이런 것쯤이야. 가뿐하게. 가뿐하죠? 오씨. 허따따라라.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 라, 왜 자꾸 떨어지냐? 얘들아, 여자애들이 막 설렘 글 10줄 막 쓰라 그러잖아. 어떤 여자애들은 막 설레는 남자, 설레게 하는 남자 되게 좋아한다고 그러거든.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하나만 말할게. 이거, 야, 넌 뭐 이렇게 왜 이렇게 귀엽냐? <clears throat> 이런 게 설렘 글, 어제 친구한테 배웠어요. <laughs> 이제 점프 됩니다. 여기서 제가 해보면 근데 어려움. 이게 된다고?
하나, 둘, 셋, 넷. 네 칸 점프잖아요. 이런 것쯤이야. 나한테는 이씨. 아, 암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. 자, 했습니다. <coughs> 간다. 어짜. 아, 랄랄라. 어쩌다. 오, 됐다, 됐다. 4단계. 아이고, 이거 귀여운 <clears throat> 거 나오면 진짜 좋겠다. 귀여운 거, 귀여운 거. 이 목창 여기로 갈 수 있지 않아? 잠깐만, 야, 얘들아, 올라가는 데가 없지 않나? 얘들아? 아, 나는 자연인이다. 뭐 이렇게 길어? 어? 아, 있구나. 저기를 가려면, 여기 뭐가 들어있냐, 지나칠게. <laughs> 죄송해요. 뭐야, 점수. 이건 이제 제 겁니다. 자, 이제 대망의 5단계, 5단계, 뜨든, 오, 깨알 디테일. 여기는 이렇게 돼 있구나. 아, 역시 5단계라 점프가 어렵고 점프맵이 쉽네. 뭔 소리야. 닥쳐. 죄송해요. 허, 온도. 랄라카랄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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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날 골려먹는 건 아니지? 어? 네가! 안 돼, 떨어진다, 떨어진다! 안 돼! 살았어, 살았어. 전둥번개 코너링은 아니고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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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아! 흐아!
흐짜, 어머나, 어머나, 하나하나에 조심을 다했어. 탈출맵을 파쿠르를 깨는 것이 파쿠르의 진정한 파쿠르 뭔 말이야. 그냥 다치고 있으삼. 이런 데는 안 되는구나. 바나나나 바나나 예, 예, 깼다. 모든 게 정말 대단하시군요. 지금까지 플레이 감사합니다. 이 점수는 2인 할 때 점수로 대결하는 거니까 점수. 내가 이겼다. 나 혼자밖에 없으니까. <laughs> 바로 죽죠. 지금까지 빨강손이었습니다. 안녕. 안 죽네. 안녕. 자, 두 번째 탈출맵은 바로 The Nightmare. 제작자 BSE B21 스토리 스토어니 SSM02 난이도 평화로운 시야 좁음. 다 좁아. 블록 부수기 금지, 깻모 금지, 무단배포 금지. 밝기 중간에서 좋음으로. 카펫은 부숴도 됩니다. 플레이 보시고 별점 주세요. 플레이 시간 짧음. 스토리. 팁 상자. 주문, 오킹. MCP 마스터 더 좋습니다. 나는, 저 앞에 집인가, 집인가? 별로 없어. <clears throat> 아니란 걸 내가 증명하겠다. 앞에 집으로 가시오. 오, 친절하셔. 열쇠가 필요하다. 단추, 오씨.
헛, 헛, 어. 여기가 집 입구인가? 여긴 좁네. 쾅쾅. 위층에서 소리가 났어. 이 집에 사람이 있는 건가? 오씨, 너무 어두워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죄송합니다. 아이고, 너무 어두워가지고. 아이고. 뭐지? 인간, nightmare. 인간에게 꿈을 보여주는 악마 혹은 악마를 가리키는 말. 이 nightmare가 보여주는 꿈 자체도 nightmare라고 한다. 뭐야, 나 순간 이거 화장실 갈 필요 없겠어. 물음표, 물음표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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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층 먼저 가봐야겠죠? 침실 별거 없는 것 같다. 씨, 너 보고 깜짝 놀랐잖아. 점점. 뭐가 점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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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씨, 깜짝이야, 이 박쥐 새끼야. 뭐? 읽으세요. 이번에는 히든 엔딩 편, 다음에는 진엔딩과 해피엔딩 보겠습니다. 빠이.